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친근한 벗으로 거듭나고 있는 재한중국동포 대표 방송 KCNTV 한중방송입니다. 뉴스입니다. 한국에서 중국으로 입국 시 칠 일만 격리하면 됩니다. 중국 현지 언론에 따르면 중국 정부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폐렴 예방 통제 방안을 수정하여 발표했습니다. 중국 정부는 우선 위험 인원의 격리관리 기한과 방식을 보완 조정했습니다. 십사 일간 집중격리 의학 관찰과 칠 일간 재택건강 모니터링하던 밀접 접촉자와 입경인원 격리관리 통제 시간을 칠 일간 집중격리 의학 관찰과 삼 일간 자가건강 모니터링으로 조정했습니다. 또한 핵산 검사 조치를 집중격리 의학 관찰 첫 번째, 네 번째, 일곱 번째, 열네 번째 날 핵산 검사와 비인도 시제 채집, 격리 해제 전 이중 채집과 이중 검사로부터 집중격리 의학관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다섯 번째, 일곱 번째 날과 자가건강 모니터링 셋째 날 핵산 검사, 구인두 시제 채집으로 조정했으며 집중격리 의학관찰 전 이중 채집과 이중 검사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아울러 밀접 접촉자의 밀접 접촉자 관리 통제 조치를 칠 일 집중격리 의학 관찰로부터 칠 일 자가격리 의학 관찰로 조정하고 첫 번째, 네 번째, 일곱 번째 날 핵산 검사를 진행합니다. 이외 관리 통제구와 중고위험지역 확정 표준을 통일시키고 전염병 모니터링 요구를 최적화하며 구역 핵산 검사 책략을 보완하는 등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부터 국민의 생명 안전과 신체 건강을 지키면서 최대한 전염병 예방 통제와 경제사회 발전을 도모할 수 있도록 보완 조정했습니다. 하늘길이 조금씩 열리고 중국의 방역 정책이 완화되면서 재한 중국 동포들의 고향 방문도 조금은 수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으로 이 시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KCNTV 한중방송 뉴스 정명선이었습니다.